와우. 대호 빅타이거를 시청하시는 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야, 이런 파도 진짜 이 감성돔이라든지, 벵에돔이라든지 진짜 낚시하기 진짜 좋은 날씨 그거네요. 예. 지금 저 먼 바다에, 저 꿀렁꿀렁 해가지고, 파도가 물결이 상당히 있습니다. 원래 이쪽에 바람이 지금은 그 남서풍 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는데, 만약에 북서풍, 겨울 바다, 북서풍 불면 파도는 앞에 파도는 없을 겁니다. 저 멀리 꿀렁꿀렁 하는데 바람이 자버리면 저 멀리 있는 파도가 갑자기 밀려 들어옵니다. 그걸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겁니다. 바람하고 이런 걸 조금 많이 따져가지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작은 볼일이가 약간 우리 주석, 네, 우리 주석 씨 한 마리 걸었어. 이야, 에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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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오, 벵에돔이다, 벵에돔이다. 근데, 아, 예, 미나 씨구나. 그래. 아, 예, 한다. 씨알 작은 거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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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카메라인데 그거 해야 되는데.
각도.
각도. 자, 오른쪽 슬, 낚싯대 왼쪽 슬 잡아주고. 자, 한 25급 정도 되겠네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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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 넘겠다. 한 25 조금 넘어갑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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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선발 그거니까. 자. 야, 이제 고기 한 마리 낚았으니까 무슨 이야기 없습니까? 자, 씨알을 한 25급 좀 넘어가겠네요. 25급. 딱 알만한 사이즈입니다. 치스토퍼를 지금 이렇게 보면, 직결된 밑에 한 15cm, 20cm 정도의 치스토퍼가 있어요. 조수끼가 되어 있고, 이런 약간 스몰 사이즈고, 와, 한 20, 한 6, 7, 6, 6 정도, 이상 되겠네.
지난번에 낚시해보니까 고기가 많이 뜨더라, 눈에는 안 보이더라고. 떴을 있더라고. 그래서 수심을 줄이고 축사에서 낚시하다가 여기는 수심 좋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가 여기는 잘 뜨기 때문에
수심 줄인 겁니까? 찌는 제로찌인가요?
성공도 2-0 계열입니다.
자, 투제로 계열인데, 목줄에다가 한 0.8 정도 되는 목줄 같은데, 봉돌을 한 6번, 7번 정도 하나 물렸는 것 같아요.
02번.
바늘 위에다가. 7번 물렸다네요. 바늘 위에다가 한 50cm 이상 정도의, 한, 목줄 한 0.8 정도 되죠? 1호라고 하네요. 정도. 그리고 저쪽에 축산에서 낚시를 하다가 이 석동으로 옮겼는데, 수심이 아무래도 좀 깊게보다는, 아까 특주발이 그거지만, 이 좀 낮게 하기 위해서 늘어나는 겁니다. 저도 옛날에 이런 방식을 맞서죠. 수심 조절 하는데, 저거 대부분 장단점이 있어요. 그거는 뭐 제가 나중에 설명하는데, 지금 파도가 막 올라옵니다. 지금 이제 보면 파도가 오늘 상에서 파도 내려갈 적에 저 밑에 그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.
지금 수심이 좀 낮아지죠. 낮고 저쪽에도 낮아요. 저쪽에 턱지발에 있으면 나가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조금 준석씨가 고기를 조금 띄어서 낚는 걸로. 지금 여러분들 저 찌가 스몰 사이즈다 보니까 찌가 조금 잘은 안 보이죠. 잘은 안 보이는 것 같고. 자, 챔질 했어요. 우리 준석씨. 자, 준석씨, 준석씨 챔질 했어요. 자, 전화 받는 사이에 고기들은 앞으로 바뀌어오는 것 같습니다. 고기들은 앞에 이렇게 바뀌는 것 같은데 지금 릴을 뭐 하고 있어요? 자, 요때 얘들아 씨알 잘 들면서 박아보고 싶어요. 자, 고기가 떠오르면 자, 서서히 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요쪽에, 아이고, 씨. 아, 벵에돔이다. 20cm, 20cm, 아, 10cm, 18cm, 18cm. 와, 18cm 벵에. 아, 그러니까 저 앞에 분명히 박아야 되는데, 요 앞쪽에 박아야 되는데 안 박고, 전하는 사이에, 그래서 그나마,
아이고, 대호 형이 좋아하는 사이즈.
제가 좋아하는 18cm 사이즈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18cm. 자, 방생이고요. 자, 그래도 이 씨알 잔벵에돔이라도 이렇게 보이고 한다는 것 자체가, 지금 보이지 않게 저 텐션이, 파도가 왔다 갔다가 텐션이 잡아주니까 찌가 지금 잡혀요. 지금 현재 찌하고 찌 스토퍼가 한 10cm, 20cm, 지금 입질 왔어요. 입질 왔어요. 자, 입질 들어갔죠? 입질 왔어요. 자, 입질 왔어요. 입질 왔는 거 제가 그 찌가 보는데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 포가 났어요. 자, 여기 보면, 이쪽에 이제 고기가 우측으로, 그렇지. 자, 다시 좌측으로 낚싯대, 그렇지. 서서히 그냥 세워가지고 자꾸만 쓰세요. 자, 다시 찌가 오는 방향으로 그 낚싯대를 가든지, 자, 왼쪽으로 가죠. 왼쪽으로 가니까 낚싯대를 지금 왼쪽으로 주고 있는 그겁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오니까 낚싯대 오른쪽으로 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서서히, 뭐 신문지를 갑자기 들어버리면 그 터지는데 서서히 정도로. 자, 씨알은 그런 대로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씨알은 조금 되는 것 같고요. 아, 한 25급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보이나? 아, 아우고, 25급은 넘어가는 것 같아요. 25급 정도 되네.
또 줬어.
아이고, 예, 아이고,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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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이것도 낭창거는 떨치, 아이고, 아이고, 낭창거는 떨치 아닙니까?
명품들채가 명품들채.
자, 한 25급. 물론 들빵도 되는데, 아, 그래도, 막 들빵 하세요. <laughs> 뜰채 대기가 그 같은 것 같다. 자, 자, 아이고, 파도 오니까, 아이고, 다 맞았나? 아이고, 앞에 파도 올 때 기다린다. 파도 올 때 기다린다. 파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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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. 마, 들빵 해라 하니까네, 씨. 자, 그래도 한 25급은, 될 정도로, 끌어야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저 봐라, 저, 이거, <laughs> 낚싯대, 에이, 이거 산발이 쪽에 얘들아 부러지겠다. 자, 아이고, 명품 뜰채 휘청거려가지고, 그거 하는데. 자, 25급은 조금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눈이 나빠가지고, 한 20, 한 7 정도 되나? 아, 지금 깨끗하게 뭐 보이고 하는데, 자, 우리 그래도 제가 또 오니까, 어우, 더 큰 것 같아? 더 큰 아이, 지금 왜 되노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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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큰 아이들, 어우, 20, 한 7, 8, 8 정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.
아, 윤대조 대구, 미국에서 형님 그 뭐야, 그거 문자 메시지 오는 것 같아. 아이고, 내가 지금 방송 중이라 가지고. 28급은 되나? 27급은 훨씬 넘어가도 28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뭐 센치에 꼭 영향을 하는 그건 아닌데, 그래도 저 뭐 우리 중선 씨가 저거 뭐야, 자기에 대해 오늘 저거 대 인생곡이죠. 원래 첫 인생곡일 겁니다. 아까 조금 더 큰 거. 원래 그러니까 오늘 원래가 1월 1일입니다. 예, 오늘 처음 시작하는 스타트. 아무래도 기분 좋게 벵에돔 낚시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어이구, 저 원래 그 고기를 반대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저렇게 힘이 좋으니까 뭐지? 미국에 사진을 동영상을 보내고 이러네. 자,
아, 어저께도 딱 걸렸네.
주디 멋지게 걸렸네. 아웃씨가 참 잘 됐습니다. 저도 찌가 들어가는 거 봤는데 찌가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한 피 찾으세요. 자, 고기를 옳게 해가지고, 자, 고기를 한번 보입니까? 어우, 이거 바늘도 목줄도 얇은 한 08 정도 되나? 1호 정도 된다 그러니까. 자, 됐습니다. 아이고, 이쁘다. 자, 목줄도 상당히 또 가늘어요. 가늘고, 여기가 또 보이지 않게 뒤에다가 산발이가 뒤에 우락부락, 물속에 우락부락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좀 완만한 그게 좀 하니까. 그래도 먼바닥에 꿀렁꿀렁꿀렁 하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뒤에 북서풍이 불어가지고 앞에는 파도가 그렇게 크게 없어요. 근데 바람이 자게 되면 순식간에 파도가 밀려옵니다. 우리 준수 한 마리 걸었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벵에도 한 23cm. 아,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거는 18cm인데 저거는 한 22cm까지 나오겠어요. 22cm까지. 아, 22cm, 18cm보다는 조금 더 커요. 18cm보다 조금 더 크고. 자, 방생. 자, 그래도 씨알 이 추운 날에 좀 씨알 잠뱅에돔이 낚인다는 게 이 한겨울에 상당히 고무적입니다. 포인트가 아니면 항상 그 조심해야 됩니다. 아까 이런 파도였죠. 이런 파도에. 아까 이런 파도였어요. 이런 파도에 약간 낚시하다가 뒤에 이쪽에 요거보다 좀 더 센 거예요. 어이구, 내 앞에까지 와가 저도 이제 파도 맞어요, 방금. 그 파도 온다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피한다고 막 해보면 안 돼요. 이 떨어지면서 발 밑에 수막 형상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쭉 미끄러집니다. 힘주고 하는 식으로.
하루 때문에 자동식이 되고.
아, 파도 때문에 자동 입기 됐답니다. 어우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우리 그 인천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파도 때문에 자동 입기 돼가지고, 씨알은 조금 괜찮은 것 같은 느낌 드는데, 따치는 한 24, 아, 23, 24 정도 되겠네요. 아, 씨알은 그래 크진 않는데, 어이구, 씨. 자, 그래도 파도 때문에, 자동 그 방생됐습니다. 한 24 정도, 어이구, 24 정도.
자, 이쁘게, 저 방생을 합니다. 저런 씨알이, 좀 장게, 좀 놓고 이래 했을 적에 약간 좀 더 큰 씨알이 좀 놓으면 좋겠는데, 자, 약속의 시간은 다가옵니다. 후포방파제도 그 현지 낚시점에 물어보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지금 벵에돔하고 지금 학꽁치도 지금 같이 낚이고 하는 모양입니다. 자, 고기, 어? 그래, 고기. 자, 우리 그 준수씨 고기 제가 이야기는 같이 낚이고 하는 모양입니다. 자, 고기 좀 약간 씨알이 좀 괜찮은가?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고기 제가 보면, 고기, 자, 낚싯대. 원래 낚싯대 오늘 각도 같은데, 자, 낚싯대 왼쪽으로 각도 보고, 찌가 저 떠오른 거 보입니다. 아, 지금, 아이고, 내가 지금 파도가 저 돼가지고, 지금 뭐야. 지금 낚시도 오른쪽. 자, 거기 어느 정도 찌가 저 보입니까? 아, 떠가지고, 지금 앞으로 가야 되는데. <laughs> 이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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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pa, 어이구. 자, 아이고, 한 28급, 한 30급 가까이 되겠네요. 자, 28급, 30급, 고양이가 뛰었을 것 같겠다. 자, 그래도, 어이구, 한 30 가까이 정도, 자로 재면 한 30은 나올 것 같은데, 한 30급 가까이 될 정도로, 지금 우리 그 준수 씨가 한 마리 했습니다. 이야기하는 사이에. 지금 그 학꽁치도, 어우, 저 파도가, 어우, 갯바위 엄청 놓아버리네. 아이고. 자, 한번, 어이구, 자, 우리 저 화면에 안 비춰주시고요.
물바가지가 없어가요.
자, 와, 이거 한 30급은 되겠네요. 이거 저, 이쁘게,
아, 달거지 잘 되고.
아, 파도, 그, 활성도의 차이. 그렇죠. 아무래도 벵에돔은 파도가 좀 때린 날에 좀 아무래도 나았죠. 그리고 수심이 좀 깊고 하는 데는 좀 잔잔하게 가지고, 그 낚시 방법이
처음 가보실래요?
약간 그 다를 수는 있는데, 아무래도 그 파도 치는 날에는 활성도가 좋아요. 그 대신 이 원래 이 방파제 쪽에, 잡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, 전갱이라든지 다른 잡어가 많기 때문에 그 낚시하는 게 밑밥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머리 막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지금 겨울 시즌이다 보니까, 조심해. 어이구, 튑니다. 머리하고 아가미 깍 찌세요, 같이. 머리하고 깍 찌세요. 그 튑니다. 머리하고 아가미, 아구에 딱 그 힘줘야 될 겁니다. 차이가 많아져. 그 방파제 낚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기는 포말 있는 것보다는 애들하고 잔잔한 나을 수도 있고, 그리고 포말 이렇게 뻥뻥 때려준 날에 활성도가 사실 좋아요. 자, 오늘 고기, 낚아는 채비법 이런 거 또 설명해 줄 수 있으면 해드리고.
제가 여기 주로 동해안에서 자주 하는 거는, 제가 자주 하는 거는
어떻게 입질 받았는지 이거 보고 좀 이야기하세요.
마스터피스, 저게 마스터피스 01번에서 03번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, 제가 채비는 장길 채비를 많이 사용합니다.
자, 교체죠.
투제로. 목줄은 기본으로는 1호 출발. 수심은 요새 겨울철 벵에돔이 깊이 좀 더 생각하시는데 많이 부상합니다. 2m 안팎에서 다 놉니다. 뜰 때는 수면 가까이 뜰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채비는 섬세하게, 입질은 뭐 여름철처럼 뭐 쫙쫙 가져가지 않지만은 견제만 잘 하시면은 어느 정도 텐션으로 솔백시 푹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그렇게 이제 봉돌 또 이제 조절해 가면서 이제 그 수심이 고개가 뜰 적에는 약간 또 띄우는 식으로 해가 뒷줄을 정리를 더 해주고, 안 그러면 그 봉돌 때문에 조금 더 깊게 주고 자꾸 이제 변화를 막 주시라고 이야기하는데, 저 창호는 저 이제 더 도망가 버렸네.
예. 예. 예.
자, 우리 저 준수 씨 하는 이야기가 마스터피스 뭐 01번부터 해가 03번까지 사용하면서 목줄 길이는 또 겨울철이라 해가지고 고기가 얘들아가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예민하고 있지만 너무 바닥층만 있는 게 아니고 고기가 있을 적에는 또 수심이 또 떠오를 적에도 뭐 있고 이래 하니까 많이 부상도 하고 하니까 그 목줄 길이라든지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뜨실 적에는 수심을 조금 위에 떼어 가지고 목줄을 좀 덜 주든지 떼어가 또 낫고, 그리고 뭐 또 고기들이 부상 안 할 적에는 약간 깊게, 너무 깊게 말고 약간 깊게 정도, 그렇게 바늘은 가벼운 거.
많이 부상합니다. 반대로는 가벼운 거.
제가 얘들아 뭐 옛날에 그렇지.
흡입하기 쉽게 가벼운 거.
바늘 또 씨알을 바늘 한 3, 4, 5 정도는, 3, 4, 5 정도면 뭐 4자급 이상 또 뭐 낚아도 충분할 그 정도 되니까요.
35, 35, 45 주로.
그리고 목줄도 뭐 08로 사용할 수 있지만 이 방파제 1호를 기본해 가지고 자기가 조금 더 예민하게 할 수 있다, 자기가 고기를 제압할 수 있다 그러면 08 정도로 충분하시고요. 그리고 또 활성도가 좋다 그러면 목줄이라든지 뭐 뜰채 들방 같은 거 생각하면 뭐 1호 정도, 그리고 뭐 더 한다 그래도 한 1.2 정도 되지 않겠나. 이거는 목줄이 애들아가 보드랍고 안 보드랍고 떠나가지고 목줄 자체적으로 보면 바늘과 이제 약간 우려지면서 고기들 움직임에 그 차이 나는 그거거든요. 자, 그렇게가 오늘 상당히 자 고생 많았습니다. 콧물도 나오고 가는데, 자, 집에 가가지고. 자, 대호 빅타이거입니다. 제가 지금 오늘 그 낚시는 제가 안 하고 우리 준성 씨와 그리고 창모 씨가 낚시하는 거 구경하면서 제가 그 실시간 방송을 했습니다. 제가 온 지 한 15분 드리니까 준성 씨가 낚시한 지 30분 만에 한 26 정도 되는 벵에돔을 낚았고, 좀 씨알 장거 몇 마리 그 낚아가지고 방생을 하다가 지금 그리고도 한 28급 낚아가지고 파도 가가지고 자연 방생 됐고, 그리고 나중에 한 24급도 낚고, 그리고 30담아 되는 거 낚고, 그렇게 했습니다. 해가지고 뭐 옆에 분도 드리고 했는데, 파도가 지금 한참 이제 고기 올라오는 이런 시점인데도 지금 파도가 조금 너울이 있다 보니까 파도가 좀 맞고 이래가지고 우리 준수 씨가 옷이 그 조금 100% 흡수되는 옷대이다 보니까 발도 좀 춥고 그래가지고 조금 일찍 그 철수했습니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